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유명종목사와 함께하는 책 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기 원하는 책은 홀리 스피치라는 책입니다. 신은경 권사님이 쓰신 홀리 스피치 총 4부로 되어 있고요. 10일, 10일씩 나눠져 있습니다. 40일간의 언어 훈련을 저와 함께 떠나보겠는데요. 먼저 이 책은 물맷돌 출판사에서 2017년에 출판된 건데 이전에 2012년에 포이에마 출판사에서 먼저 출판된 책입니다. 내용은 같고요. 제가 읽은 건 물맷돌 출판사 책을 읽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을 제가 낭독해드리지만 전체를 다 읽는 것이 아닙니다. 신은경 권사님의 그 홀리 스피치의 스마트 스피치, 30초의 스마트 스피치 부분을 읽어드리는 것이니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이 책을 구입하시거나 혹 구입하기가 어려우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빌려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1부 저와 함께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부는 말하기의 첫 단계는 마음밭 갈기라는 것입니다. 함께 떠나보실까요? 홀리 스피치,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하는 40일간의 언어생활. 프롤로그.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말하기 위하여 요즘처럼 스피치에 관심이 많은 시대가 또 있었을까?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해야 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가고 있다. 그리고 같은 내용이라도 상대를 효과적으로 설득하는 말을 해야 한다. 그렇게 해야 이기고 성공하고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다. 모두 자신이 말 잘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회장 선거에 나선 초등학교 어린이부터 직장을 구하는 젊은이, 정치가, 사업가, 교육자에 이르기까지 모두에게 스피치가 꼭 필요한 시대가 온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하는 미디어의 시대에 살고 있다. 정보의 양도 넘치고 전달 속도는 빛과 같으며 그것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인간의 숫자는 가히 하늘에까지 닿을 듯하여 마치 또다시 바벨탑을 쌓는 모습을 보는 듯하다.
이러한 시대에 과연 우리는 하나님이 처음 말을 만들어 주신 그 뜻을 잘 지키고 있는가? 본래의 귀한 목적을 잊고 바벨탑을 쌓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다. 그런 면에서 이 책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말하는 법을 깊이 묵상하고 깨달아 실천하는 시간이 되길 원한다. 제1부 말하기의 첫 단계는 마음밭 갈기. 1일 말하기의 기본은 듣기다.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말을 잘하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은 남의 말을 잘 듣는 것이다. 귀로 잘 들어야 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진지한 눈빛과 적극적인 자세로 그리고 온몸으로 반응하며 들어야 한다. 오늘은 입을 다물고 한번 살아보자 하고 결심해보자. 그러면 내 주변의 사람들의 생각과 그들의 표현이 더 자세하게 보이고 들릴 것이다. 2일 공감하면 상대가 들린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공감하기는 세 단계를 거친다. 첫째, 잠시 멈추고 상대의 마음을 읽는다. 지금 저 사람은 어떤 마음일까? 헤아려 본다. 둘째, 저 사람은 어떤 말을 듣고 싶어 할까? 생각해 본다. 셋째, 성령의 도움으로 상대에게 꼭 필요한 말을 한다. 상대의 마음을 읽는 공감이란 바로 상대에 대한 배려다. 잘 말하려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동기를 들어보자. 무엇을 위해 잘 말하고 싶은가? 나를 드러내기 위함인가? 상대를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며 그를 세우기 위함인가? 3일. 듣기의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 듣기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다고 하였으니 말씀을 듣는 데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자라는 것이다. 섭리적 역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우리의 영의 생각이 개발된다. 재난은 세상의 사악함에 대한 하나님의 혐오의 표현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처참한 재난을 통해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인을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
사랑과 용서. 끝없는 사랑이 무슨 뜻인지 아이를 통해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경고나 경책이나 회초리를 들고 싶은 마음까지도 아이를 통해 이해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배운 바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순종하게 하소서. 4일. 불평해도 변하는 것은 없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우리의 하루 생활을 돌아보면 부정적인 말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른다. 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는 하루에 긍정적인 말의 10배나 되는 부정적인 말을 입으로 쏟아 놓는다고 한다. 오늘부터는 나의 입으로 나오는 불평에 민감해보자. 불평한 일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 불평을 감사로 바꾸어 보도록 하자. 무의식 중에 불평이 나왔다면 얼른 거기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면서 반전의 말을 덧붙여 감사의 말로 바꾸어 보자. 5일. 비교는 인간을 불행하게 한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무슨 목적으로 지으셨는지를 잘 깨닫지 못하면 자꾸 남과 비교하게 된다. 하나님이 찻잔으로 만들어 놓으신 자가 꽃병으로 만들어진 자와 스스로 비교하며 속을 끓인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넘버 원이 아니라 only one의 소중함을 알게 하소서. 온 세상보다 귀중한 나를 위해 자기 몸을 십자가에 드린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금 깨닫게 하소서. 6일. 남을 정죄하는 잣대로 내가 정죄받을 것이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가 하루 생활 중 나눈 대화가 어떤 내용인지 주의 깊게 살펴보자. 가족 이야기, 친구 이야기, 연예인 이야기, 정치 이야기 등등 대상과 주제도 가지가지다. 그런데 그 사람 참 훌륭해 라는 내용보다는 그 사람 왜 그래? 라는 이야기가 얼마나 많은지를 발견하면 놀라지 않을 수 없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고 하신 말씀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소문이나 선입견으로 쉽게 단정짓지 않으며 사정을 잘 살펴보는 지혜로운 눈을 허락하소서. 내 마음속에 있는 반감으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게 하시며 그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소서.
7일 셀프 토크가 인생을 바꾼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자신에게 말하는 것 또한 중요한 말하기의 한 부분이다. 히브리어인 샬롬은 평화, 평강 있으라 라는 뜻이다. 만날 때나 헤어질 때 나누는 축복을 가득 실은 인사말이다. 오늘은 평화롭게 들리는 목소리로 자신에게 인사해 보도록 하자. 샬롬. 베토벤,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들을 멘토로 모시고 그들에게 배운다고 생각만 해보아도 몸둘 바를 모를 만큼 감격스러울 텐데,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멘토이신 주님을 모시고 그 성령님께 배운다. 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인가. 8일 자신감이 말을 빛나게 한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말하기에 있어서 경험이 많은 사람인지 초보자인지를 구별하는 가장 기본적인 차이점은, 경험 많은 사람은 자기가 청중에게 이야기를 전하고 초보자는 청중 앞에서 자신의 말하기를 보여주고 있을 뿐이라는 점이다. 자칫 실수로 지적받을까, 부족함으로 비난받을까, 내가 하는 말은 늘 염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내가 하는 말의 능숙함이 어떠하든지 그 내용과 나의 진심에 온 마음을 다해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위로를 얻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 진심과 사랑을 담게 하시고 그 마음이 사람들에게 전해짐을 믿어 강건하게 하소서. 9일 말할 때 걱정할 필요가 없다. 1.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을 많이 해야 하는 사람일수록 말하는 것 때문에 걱정이 많다. 그러나 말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에 말을 넣어주시기 때문이다. 제 힘만 믿고 의지하다 보니 말 못하는 저는 늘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관되게 말씀하십니다. 말하는 것은 사람인 네가 아니다. 내가 다 가르쳐 줄 테니 너는 그냥 말만 하여라 라고요. 할 말을 알려주시는 당신께 귀 기울이게 하소서.
10일 말할 때 걱정할 필요가 없다. 2. 입술의 열매를 창조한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말을 해야 할 일을 앞두고 생기는 불안은 다름 아닌 염려다. 이것은 모두 나의 영광을 바라기 때문에 생기는 불안과 초조다. 만일 모든 말하는 일이 오로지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하나님, 말을 잘못할까봐 실수할까봐 염려하지 않게 하소서. 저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말하게 하시고 결과는 주님께 맡기게 하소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약속의 말씀대로 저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소서.